어, 지금 저희가 교육봉사 이틀째 와 있는데요. 확실히 첫날보다 아이들이랑 많이 친해지고 이제 이름도 어느 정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크게 세 가지 파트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음악미술, 하나는 이제 과학위생, 마지막으로 이제 체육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옆에는 오 에이반에서 현재 과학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다른 수업에 비해서 조금 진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이들한테 실질적인 과학 정보를 주고 과학 지식을 주고 아이들과 같이 실험할 수 있는 현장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olar car라고 해서 이제 태양광 전지를 이용한 자동차가 움직이는 원리를 이제 보여주면서 거기에 대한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상당히 진중한 분위기입니다. 조용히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아이들이 solar car 많이 좋아하던가요?
네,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잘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solar car 같은 경우에는 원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죠?
아, 솔라카는 태양 에너지, 태양, <laughs> 아니, 아무튼 에너지를 이렇게 돌아가지고 자동차 이렇게 월, 움직이는 원리입니다.
네, 에너지, 아, 네. 아이들이 어떻게 이따 나가서 같이 해보나요?
아, 네네. 같이 해봐요. 그때 같이 가도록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이들이 상당히 집중력도 좋고 잘 참여해주고 있는데요. 나중에 이 장난감도 갖고 노는 모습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여기는 이제 체육조가 바깥에서 나와서 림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 아직 높아서 그런지 금방금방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 선생님들 정신이 없어 보여요. 우리 주한단원, 우리 김주한 단원, 아, 정신이 없어 못 듣고 있어요. 어때요? 애들이 림보 많이 좋아하나요?
네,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네. 지금 신기록은 한 어느 정도까지 내려왔어요? 기록.
신기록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마 한 여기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네. 아, 거기 한 몇 센치 정도 되죠?
네, 지금이 여기까지 가면은 팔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아이들이 베트남 애들이 상당히 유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힘들진 않아요? 밖에서 계속 있는데 덥고. 아, 힘든데. 그래도 아이들이 재밌게 하는 거 보니까 기분은 좋죠?
네.
어, 아이들이 어떤 활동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떤 활동?
아, 그 어제가
오케이?
제기차기?
제기차기.
그리고 그 선생님들랑 선생님들과 그 싸움 대회?
오케이?
어, 내, 내기, 내기.
아, 내기.
할 때, 아, 지는
오케이,
벌칙, 벌칙 받는데.
엉덩이로 되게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아.
음, 아, 그렇습니다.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짜서 아이들이 더욱 좋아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앞으로도 더 알찬 수업 기대하면서 남은 일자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아이들에게 더 재밌는 수업 할 수 있도록 우리도 파이팅 할 수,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박 기자였습니다. 와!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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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을.
오! 베트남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상당한 지금 축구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우리 그걸 보여주다시피 이렇게 동나이 지역에 살고 있는 우리 람산초등학교 학생들도 박항서 감독을 알고 이렇게 그려달라고 요청이 많이 오고 있어요. 네. 혹시 아이들한테 축구 좋아하냐고 물어봐 줄 수 있어요? 축구?
Tụi con ơi, tụi con là thích bóng đá không?
어. 그러면 박항서 감독님도 알아요?
Vì uh, chú đưa Việt Nam vì thầy đưa vì thầy Park Hang-seo đưa chúng ta đưa đi qua rất là nhiều trận bóng đá rất là hay.
오늘의 장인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베트남 무용문화재 미술의 장인, 현대무용, 아, 현대미술의 대가 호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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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잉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호잉! 자세가 남다르다요. 호잉, 호잉. 그에게 미술은 영역이 없고 경계가 없습니다. 그냥 그 자체가 미술이며 그가 하는 행동이 모두가 미술입니다. 야, 저 자랑스러운 모습 보세요. 자랑스러운 그의 모습을 보면은 모두가 뿌듯해지죠. 떨람, 떨람. 여기는 동나이 람산초등학교에서 음악의 밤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 마을 지역 주민들이 직접 하는 행사인데요. 오늘 아주 아주 특별하게도 여기 동네 음악의 밤에 우리 LS 대학생 봉사단이 초대가 됐습니다. 초대가 되고 심지어 우리가 무대 공연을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직접 지금 공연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일단 주위에 한번 환경 한번 보시면서 이 뜨거운 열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겁다. 한번 보러 갈까요?
네.
풍선도 있고요. 맛있는, 어, 마, 어, 안녕하세요. 맛있는 것도 있고, 어, 반짝반짝.
아, 진짜 또 받는 것 봐, 이렇게.
Của mình.
예.
Đề nghị học sinh các lớp chúng ta thu gom ghế của mình vào.
Đề nghị các bạn học sinh chúng ta.
이외에도 공연을 선보인 문화교류 활동, 벽화 그리기와 미니올림픽과 같은 노력 봉사를 했습니다. 베트남 동나이에서 람산초등학교 학생들과 보낸 십 박 십이 일. 봉사단원 모두가 꿈같은 나날을 보냈는데요. 내나이 동나이 팀의 활동과 감정이 잘 전달됐길 바라며 여러분께도 LS 대학생 해외봉사단 지원을 적극 추천드립니다.